한번 살짝 살짝. 안녕하세요, 정본좌입니다. 아, 오랜만에 주말을 또 맞이해서 새벽 드라이브를 떠나게 됐습니다. 사실 엠포를 가져오고 처음 가는 새벽 드라이브인가? 네. 아, 원래 같이 가시는 일행분이 계시긴 한데 어제 세차까지 해놓고 가자고 약속을 했는데 오늘 펑크 무엇? 아무튼 뭐 혼자 출발하게 됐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포천, 포천으로 갑니다. 요즘 포천을 좀 자주 가는 것 같은데 포천 맥도날드에서 또 지인이 번개를 주최한다고 해서 포천으로 가게 됐습니다. 또 저번에 최근에 가장 갔던 게 사이팔 타고 갔었는데 마지막 드라이브, 요번에 엠포를 타고 이제 가면서 똑같은 고속도로 한번 달리게 됐는데 아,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아, 지인이랑 같이 갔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 조금 아쉽지. <laughs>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들으면서 북부간선도로를 타고 이제 구리 포천 고속도로 올렸습니다. 네, 중간에 휴게소 하나 있으니까 휴게소에서 커피 한잔 먹고 그렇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쏴볼까요? 고! 목까지 시원한데 근데 색깔 이쁘지 않아요? 어, 너무 이쁜데 내가 보기엔 이 컬러 개인적으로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 나는? 괜찮지 않아요? 근데? 처음엔 조금 여자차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 잘한 것 같아요. 네. 공도에 다니면 이만한 컬러 또 찾기가 어려우니까, 사실 제가 또 튀는 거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요런 컬러 괜찮은데? 이뻐. 아직 새벽이라서 지금 해가 뜨고 있긴 한데 안개가 좀 많이 껴 있습니다. 최대한 조심히 달려가지고 목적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봬요.
M4 같은 경우가 뭐 고배기량은 아니다 보니까 사실 배기음이 엄청 우렁차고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포포배기가 달려가지고 소리는 나름 제 기준엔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뭐 터널 나오거나 하면 진짜 기분이 좋아요. 왜냐? 진짜 쫙 밟았을 때 그 소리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또 마침 터널 있으니까 또 안 밟아, 안 밟아볼 수 없잖아요. 가볍게 창문 한번 내리고 한번 살짝 살짝.
잠시 후 주행 경로 건너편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 신형 알팔. 아, 신형 알팔 옆에 되기 싫은데. 포천 맥도날드 왔습니다. 여기가 저기 맥도날드 보이나? 네, 맥도날드 왔고요. 어, 제가 여기 온 곳은 도봉구 주민이 주최하는 번개인데 대략 한 차가 한 삼, 사십 대는 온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많이 오네. 뭐 간단하게 차도 한번 둘러보고 또 커피도 사주니까 커피 한잔 먹고 한번 차 한번 둘러볼까요? 어, 요게 도봉구 주민이 타고 온 미니. 네, 뭐 워낙 또 요즘 셀럽이니까 차는 많이 봤고, 그 다음에 지티아이, 에스 식스, 아, 그 다음에 알에스 파이브. 차는 어, 진짜 종류별로 엄청 많습니다. 알에스 파이브도 있고, 머스탱, 머스탱 이쁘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삼 시리즈, 이 에프 삼십삼 삼 시리즈인데 앞에 M 범퍼로 body kit 돌렸네요. 네. 그리고 이 까브리올레, 그 다음에 이게 저번에 나왔던 그 에스 포 그건가? 그거랑 요거는 이육삼. 네, 요거 저랑 동갑인 친구 타는 이육삼. 그 다음에 요건 에프 텐 엠 파이브. 그리고 이 차는 알파로메오 미니 이 세대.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또 이사육, 사육 m3. 차는 뭐? 차는 비엠. 네. 그리고 요건 아니, 일행은 아니신 것 같고, 그 다음 신형 삼 시리즈, 신형 삼 시리즈 삼삼공, 삼삼공 아이. 아, 색깔 진짜 이쁘고, 그 다음에 엠 투, 엠 투까지. 아, 저, 저 차 뭐지 진짜? 저 차? 아, 이름을 몰라. 네.
벌써 이쪽에만 해도 한 열다섯 대, 열다섯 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 저쪽도 한번 가보면, 아, 뭐 엄청 모여있는데? 이쪽에 골프, 골프 알 삼인가? 사실 골프는 저도 잘 몰라가지고.
엄청 두껍네, 얘가.
네, 골프. 그 다음에 이 차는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요것도 일행은 아니겠죠? 그리고 요건 이제 제우씨 벨로스텐. 아, 역시 차는 N이라고. <laughs> 그 다음에 까이엔, 까이엔까지 하고, 여기도 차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보면 여기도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어, 사십오 에이엠지 왜 이렇게 많지? 사십오 에이엠지, 비엠 일일팔 디. 요게 뭐더라? 이거 코드인가? 어큐라? 네. 그 차 케이 파이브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요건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와, 이거 사십오 에이엠지 엄청 많네. 그리고 요건 에이티에스. 에이티에스 맞죠? 에이티에스. 그 다음에 디스커버리 포, 지 칠십, 지 칠십. 그 다음에 요건 구팔칠 까이맨, 구일일 맞나? 구일일. 그리고 제 차. 네, 뭐 사람들이 대충 한 사십 명 정도 온 것 같은데 사람 진짜 많습니다. 아, 언제 나도 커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나? 아무튼 커피 한 잔 먹고, 네, 커피 한 잔 먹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이 또 시승을 원해가지고 또 저번에 사이팔도 한번 탔었는데,
예, 맞습니다. 사이팔도 탔었습니다.
진짜 간단하게 그냥 한번.
네, 감사합니다. 와, 핸들 너무 간지다 진짜.
됐나?
와, 난리 나는구나.
아, 근데 페달 쓰면 좀 더 나아요.
와, 잘 잡아준다 진짜.
어?
와,
차가 장난 아니지.
와, 형이 엠엠 장인이네요.
어.
와,
그 진짜 사이팔은 근데 보면 그 약간 여유가 있는데 이건 없어. 그.
와, 제대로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잘 나가지.
어, 장난 아니에요. 근데 사이팔 그때 그 느낌이 살짝 있어요. 걔가. 이 M에. 예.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근데 진짜 너무 좋네요.
타면 확실히 단단하고, 어, 느낌이 그냥 확 달라.
와, 어, 느낌 완전 달라요.
어.
네, 너무 달라요. 왜 M 잘 진짜 잘 나가요.
잘 나가지. 진짜 잘 나가지.
어, 차 탈 맛 나겠네요. 아, 씨. 아이,
아니, 소리도, 소리도, 그, 이게 약간 알피엠 좀 약간, 약간 올리다 하면 소리가 대부분 나요. 맞지?
아무것도 안 하고 순정백이에요.
이거 순정배기. 이런 식으로.
와.
<laughs> 이게 약간 알피엠 조금만 올려주다 딱 나버리면
아. 어, 너무 좋아, 이거. 와. 아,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진짜.
터널에서 들으면 훨씬 커지, 이게 소리가.
옆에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형 앞에 칠십.
고속도로 타면 그 이백, 이백오십까지 그냥 올라가 버리니까.
진짜 느낌. 감사합니다. 아, 저런 귀한.
괜찮지? 존나 재밌다니까.
진짜 좋다. 형 조만간 F로 봐요. <laughs>
어, 가시게요? 다음에 뵐게요, 형님. 조만간 안 봬요. 어, 네.
다음에 아, 와인딩 가신다고요?
네. 아니,
아, 어. 아, 아, 가게?
나도 가려고.
어, 들어가.
인사해.
어, 눈이 부셔가지고.
네, 됐죠?
어.
네. 또 오늘 범주, 도봉구 주민님을 모셨습니다.
예. 어, 제가 좀, 좀 많이 좀 힘들어.
어, 초췌한데?
아, 좀 캠핑을 하고 지금 바로 온 거라서, 아, 예, 눈을 못 뜨겠네요, 지금.
어. 네. 잘생겼어?
눈을 뜬 거라, 지금 이게.
어, 새신랑 같아. <laughs>
<laughs> 어, 차, 차, 뒤에 차 있어요.
아무튼 오늘 또 커피 한 잔 먹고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좋네요.
네.
네. 도봉구 주민 구독 많이
예, 많이 좀 해주세요.
많이 <laughs> 내가 내가 해달라 그래야 되는데.
예. 어, 아, 나, 아, 아직, 아직 배가 고파.
아, 아무튼 조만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마워, 고마워.
다음에 봬요.
아, 커피 한 잔 먹고 가볍게 드라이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아는 지인 택시 한번 해주고, 그리고 모임 음, 수다 좀 떨다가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늦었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엔 이제 뭐 저도 구독자가 나중에 한 만 명, 이만 명 되면 또 번개 한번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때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봬요. 빠잉.